일 번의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비씨, 씨디, 에이디가 전부 다 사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요 각의 크기가 x일 때 탄젠트 x의 값. 자, 탄젠트 x라고 하면 이 x랑 같은 각을 찾아봐야 되는데 이 각, 이 각이 x 같아 보이는데 x라는 보장을 못합니다. 그렇다고 증명해도 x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 x를 포함한 직각삼각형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요렇게 두면 요 탄젠트를 구하려면 요 비에이치 그 다음에 요거 디에이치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이 h가 중점이라는 밥도 보장이 안 되고 이쪽도 아닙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연장선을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연장선을 가서 여기에 이제 수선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맞는다는 점을 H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자세히 보세요. 자, 요게 사십오 도고 사십오 도, 여기도 사십오 도, 나머지 한 각도 사십오 도가 되니까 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가 사면, 사면 요 씨디의 길이도 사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는 얼마죠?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가 되겠죠. 그쵸? 요 에이디가 사니까 여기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어, 루트 이로 나눠주면 요 길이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 이 루트 이, 여기도 이 루트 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특수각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려면 선분 디에이치의 길이하고 똑같죠. 그쵸? 얘가 선분 디에이치의 길이와 똑같은데 어떻게 구한다? 코사인 있죠? 코사인. 코사인 사십오 도에다가 여기 사십오 도니까 코사인 사십오 도, 즉 에이디분의 디에이치에다가 사를 곱하면 되는 겁니다. 즉 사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 이거 계산하면 얼마죠? 코사인 사십오 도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이. 그러니까 이 루트 이가 나오잖아요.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구하는 건데 어쨌든 그냥 구할 수 있으면 뭐 제일 좋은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특수각이 나오게 되면 굳이 이러한 공식 같은 거 굳이 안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문제 풀 때는. 다만 서술형에서 삼각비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라, 기술하라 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방식으로 쓸 수밖에. 근데 거의 그런 경우가 나오지 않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로 그냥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을 때 뭐라고 했어요? 탄젠트 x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얘가 비에이치분의 에이에이치니까 선분 비에이치분의 선분 에이에이치니까 얼마죠? 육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이가 돼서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쵸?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요 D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그것은 뭐 다른 조건일 때 그렇고요. 여기에서는 어떤 거? 연장선과 A에서 수선을 그어서 만나는 이러한 삼각형에서 탄젠트 값을 구한다. 자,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